자, 우리 삼성전자를 보유하신 주주님들 안녕하십니까? 자, 삼성전자 주가가 오늘도 다시 한번 좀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일 퍼센트대 상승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실망하시는 분이 혹시나 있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 일 퍼센트의 상승이 사실상 이 아래 권역에서 나왔다라고 하면 오 퍼센트의 상승 정도로 강한 상승이었을 거예요. 지금은 매물대 부근이고 매물대 상단 끝쪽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상승만 보여준 것도 너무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상승 추세를 잃지 않았고 계속해서 앞으로 치고 나갈 텐데, 당장에 지금 나오고 있는 이슈들과 내일 장 초반부터 추가적으로 상단 매물 돌파에 대한 움직임이 나오면서 변동성이 강하게 나올 겁니다. 이러한 움직임들을 우리 주주님들한테 먼저 말씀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 놓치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지금 우리 주주님들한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거, 이 고점을 찍고 주가가 강하게 내려오는 구간에서 반등이 만들어졌는데, 이 반등이 나올 당시 어땠습니까? 매물을 강하게 좀 이 돌파해내면서 갭으로 띄우면서 끌어올리다 보니까 이 매물대가 어땠어요? 바로 빠르게 좀 돌파하다 보니까 쌓이지 않고 그대로 올라가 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문제가 뭐예요? 내려올 때 그만큼 빠르게 내려올 수 있었다. 근데 지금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이 나온 시점에서 어떻게 이뤄지고 있는 거예요? 매물을 명확하게 쌓아 나가, 쌓아 나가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내려오다가 반등이 만들어진 상황이잖아요. 근데 지금 이게 사실상 뭐 차트적인 요인으로 제가 기술적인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재료가 너무나 중요한 시점이다 라는 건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현재 미국 시장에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사실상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확률로 예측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 타이밍에 어떤 이슈까지 나왔냐? 방금 전에 올라온 기사인데 요걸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밀착하는 삼성전자와 브로드컴, 에이치비엠 물량 가격 성능 이해관계가 맞았다. 이거는 사실 우리가 이 삼성전자와 브로드컴에 대한, 어, 모멘텀은 사실 알고 있던 내용이죠. 근데 보시면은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사 성, 성능 테스트에서 목표치를 초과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 에이치비엠에 대한 기대감은 사실상 뭐 이전부터 강했잖아요. 근데 그거는 쓰리이에 대한 기대감이 강했던 건데, 이번에 이 에이치비엠 사에 대한 모멘텀이 확실하게 좀 만들어질 것으로 보이는 기사가 나온 겁니다. 지금 브로드컴에서 에이치비엠 구매 비중을 삼성에 대한 비중을 좀 높이기 시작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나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확실히 삼성에 대한 비중을 높이기 시작했다라는 건데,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뭐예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 명확하게 우리는 이 정도 물량을 찍어낼 수 있습니다. 이 정도 물량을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중요한 건 가격조차도 경쟁력에서 우위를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어, 가격이라고 써버렸네요. 죄송합니다. 가격 쪽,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경쟁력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내용이 여기에 좀 들어와 있는데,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바로 이 기사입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포를 엔비디아에서 마지막 최종평가 단계에 돌입을 했다라는 기사가 나왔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구글의 티피유와 엔비디아의 지피유 계속해서 이 기대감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가 이전에 이 디램에 대한 실적으로만 지금 주가가 올라오고 디램 가격 인상에 대한 기대감으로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랐던 건데, 에이치비엠포에 대한 모멘텀이나 뭐 기대감 자체는 주가에 들어온 적이 있어요. 실질적으로 명확하게 반영된 적이 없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 에이치비엠 이번에 만약에 진짜 뭐 얼마 물, 수주 물량이 얼마가 들어오고가 상관이 없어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 이번 실적 아마 백조를 예상한다라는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기대감만 한 스푼 들어올 수 있을 만한 재료가 나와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에이치비엠포에 대한 기대감. 이게 확실하게 터져주게 되면 삼성전자 주가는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당연히 신고경신에 대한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사실 제가 좀 최근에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건 좀 따로 있죠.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이 계속해서 하는 얘기들은 뭐예요? 다른 유튜버들이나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거는 이 티피유에 대한 기대감, 아니면 뭐 이 티피유가 실질적으로 삼성전자한테 뭐 수주 물량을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요런 얘기들, 기사는 요런 기사들만 나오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명확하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내용을 보면 지피유와 티피유의 차이점을 먼저 한번 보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비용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좀 우위를 가져가요. 지피유 대비해서 티피유가. 티피유는 구글이 만든 겁니다. 그리고 전력 효율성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지피유의 범용성은 높은데 티피유는 결국에 에이아이 연산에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장단점이 있는 건데 이 여기서부터 벌써 갈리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브로드컴이 만드는 이 에이아이 칩 같은 경우는 이 맞춤형, 그러니까 고객의 니즈를 파악해서 그 기업들이 원하는 니즈에 파악을 해서 그 니즈에 맞춰서 칩을 찍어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 보니까 불필요한 요소들을 제거하고 가격 경쟁력에서 굉장히 좀 우위를 가져가는 게 브로드컴의 칩이었고, 에, 엔비디아의 칩 같은 경우 어때요? 범용성이 높다. 여러 부분에 여러 분야에 사용을 할 수 있고 다양한 이 성능이 굉장히 좋지만 결국에는 문제가 뭡니까? 비싸다라는 거고 전력이 소모가 엄청 크다. 그렇다 보니까 장단점이 극명하게 갈렸었지만 사실상 이 에이아이 연산이라든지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고 앞으로 에이아이를 계속해서 좀 음, 에이아이 분야에 투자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결국에는 이 가격적인 측면도 따져볼 수밖에 없거든요. 투자를 하는 입장이나 투자를 받는 입장에서도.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티피유나 브로드컴에 대한 수요가 올라가면서 최근에 엔비디아의 주가가 빠지고 구글과 브로드컴의 주가가 오르고 있던 상황이거든요. 어, 근데 지금 이 시점에 명확하게 이 브로드컴과 삼성전자의 관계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을 텐데 구글과 삼성의 관계는 잘 모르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 구글 같은 경우 티피오를 새롭게 좀 생산을 하려면 파운드리를 이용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거 티에스엠씨. 자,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 문제가 뭡니까? 구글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티에스엠씨 너무 좋은 회사예요. 근데 문제는 이미 수주잔고가 꽉 차 있기 때문에 티에스엠씨를 이용하기엔 좀 문제가 있다. 좀, 어, 아쉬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보-, 구글에서 원하는 물량을 못 찍어낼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구글 입장에서는 삼성전자의 파운드리를 이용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구글 같은 경우 이전에 이 텐서와 삼성의 협력, 이게 뭔 소리냐면 텐서 지원부터 지포까지 삼성과 같이 협업을 해서 개발을 했었던 이력이 있고 삼성의 파운드리에서 생산을 진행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구글과 삼성이 연관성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에스케이와 삼성전자 중에 누가 이겨도 상관이 없다라는 기사가 요즘 나오죠. 근데 이거는 이 이유는 뭘까요? 엔비디아와 구글 중에 뭐 누가 이겨도 상관없다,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누가 이겨도 상관이 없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결국에는요, 뭐 어떤 누가 이기던 간에 뭐 지고를 떠나서 결국에는 삼전이 수혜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우리가 최대한 지금 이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더 많은 비중을 좀 담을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이 기회를 우리 주주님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님들 요 부분 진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 지금까지는 사실 했던 얘기들이잖아요. 근데 오늘 영상에서 지금 이제 시작할 내용에서는 우리 주주님들이 이전에 보지 못했던 내용들, 듣지 못했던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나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또 바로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한테 제가 방금 전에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가장 중요한 대차잔고에 대한 움직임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대차잔고에 대한 폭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좀 늘어나고 있는 추세였죠. 최근에도 어 그저께도 굉장히 많이 높은 폭으로 좀 올라갔고요. 대차잔고에 대한 비중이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 대차잔고 수량이 증가를 했다라는 거는 결국에 매도에 대한 비중이 앞으로 좀 강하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선생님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삼성전자가 올라갈 수가 없는 거 아닌가요? 주가가 올라가려고 할 때 매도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 결국에 우리한테 리스크로 다가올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매물대를 온전히 돌파한 상태인가요? 상태인가요? 삼성전자가? 지금 보시면은 온전히 매물대를 돌파한 상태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내에서 상단, 내일 장 초반에 상단을 돌파하고 나서 변동성을 가져, 강하게 가져가면서 어떻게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추후에 주가를 어떻게 하겠다? 눌렀다가 출발을 하는 과정을 만들 건데, 결국엔 이 다시 한번 출발하는 과정 속에서 만에 하나 재료가 나와주지 않고 개인들이 어, 세력들이 원하는 만큼, 외인들이 원하는 만큼 물량을 담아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주가는 어떨까요? 고점 부근에서 다시 한번 장기간 횡보하거나 눌리는 상황이 발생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대차잔고를 통해서 개인들을 털어내면서 어떻게 하는 거야? 물량을 받아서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당시에 스퀴즈를 만들어내면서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거라는 거죠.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강한 변동성 동반에 개인들을 털고 이 물량과 함께 공매도를 쳤었던 개인들을 털 때, 흔들 때 사용했었던 매도 물량들을 상환하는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그 상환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스퀴즈를 이용해서 폭발적으로 상단 매물을 돌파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영역을 돌파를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요 포인트들을 놓치면 안 된다라고 거듭해서 강조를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내일 장 초반부터 지금 미국 증시의 변동성이 바로 곧바로 반영이 되면서 강하게 장이 변동성이 좀 보여질 텐데, 이 구간 내에서 우리는 추가 매수에 대한 부분 반드시 알아내야 됩니다. 주가가 눌릴 당시에 우리 주주님들이 속아서 매도하시게 되면 주가가 추후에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부분에서 손실을 볼 수밖에 없겠죠. 수익을 놓치는 거니까 결국에 손실이죠. 이러한 부분들 놓치시면 안 되니까 제가 명확하게 좀 잡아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위에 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칠오육이 공이칠이로 우리 주주님들께서 삼전, 삼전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삼성전자 주주님들께 제가 명확한 메타점을 좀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이 메타점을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내일 당장 장초반부터 강하게 나오는 변동성 속에서 매수에 대한 타이밍을 알아보시고, 혹여나 내가 비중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줄이면서 현금 확보하고 다라, 다양한 종목들을 좀 투자를 해보고 싶은데 비중 축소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너무 많다라고 하시는 주주님들 괜찮으니까 요청해서 남겨놓으세요. 평단이랑 함께 준비해 놓으시면은, 어, 보내놓으시면 제가 우리 주주님들 도움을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 놓으시고 요청해 놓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느끼시지 마시고 어려움 느끼지 마시고 명확하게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삼성전자라는 종목뿐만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종목들에서 필요한 대응법이지만 우리 주주님들이 제일 어려워하시는 건 기준이 없다라는 거. 자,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매도를 못했던 경험들이 쌓이고 이번에도 그 기회가 마지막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번 상승이 그 마지막이지 않을까. 평단 가까이 오고 주가가 좀 오르니까 여러분들이 또 매도를 생각하시게 될 거예요, 분명히. 왜냐면은 짧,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지만 어쨌든 횡보를 겪었고 이 안에서의 변동성에 우리 주주님들이 작, 적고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셨을 테니까 아무래도 지금 이 구간에서는 조금 우리가 명확하게 기준을 세워놓고 움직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좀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선생님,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제가 이 삼성전자를 명확하게 잡아가게 된다라고 하면 제 인생을 좀 바꿔주실 수 있나요?
그 기준은 제가 여러분들의 기준이 어떤 기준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충분히 바꿀 수 있다고 봐요. 여러분들이 경제적인 자유를 얻게끔 만들어 드리겠다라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 주주님들이 조금 더 여러분들이 한 달에 오백만 원, 삼백만 원 버는 거는 당연히 다 다를 겁니다. 사업자이신 분들도 계실 거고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 전업주부이신 분들도 당연히 계실 테니까 수익은 당연히 다 다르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삼백만 원을 벌고 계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삼백만 원에서 내가 실질적으로 뭐 오십만 원만 더 가져가도 달마다, 혹은 백오십만 원만 더 가져가도 결국에 어떻게 될까요? 우리 주주님들이 살아가시는데 여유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그쵸. 제가 말씀드린 건 이거예요. 이렇게 매수와 매도 좀 귀찮더라도 잡아가며 결국에 우리 주주님들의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말씀드린 요인들, 여유가 조금 더 생기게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좀 계속해서 영상을 찍고 방송을 촬영을 하고, 저도 피곤하지만 이렇게 늦게까지 촬영하는 이유는 그거 하나예요, 여러분들. 우리 주주님들 주무시기 전에 조금이라도 맘 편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꼭 여러분들 요청해 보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무리할까 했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주주님들한테 제가 선물 한 가지만 좀 그냥 나눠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 하나 준비해 왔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구글 관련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조금 이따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최근에 엔비디아 최근 이, 삼 년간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엔비디아가 그냥 실적에 대한 모멘텀도 분명히 있었지만 결국에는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 수급들 이런 것 때문에 올라간 것도 사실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러한 상승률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이 상승률이 또다시 다른 섹터에서 나올 수 있다. 다른 종목들에서 나올 수 있는 흐름이 포착이 된 겁니다. 어떻게? 하드웨어 쪽이 올랐었는데 지금 이 수급이 소프트웨어로 넘어가고 있어요. 그게 바로 구글이죠. 그 대장주가. 이 소프트웨어로 넘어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같은 상승이 소프트웨어에서 똑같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폭발적인 상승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 종목을 여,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을 때 유통비율이 사십 퍼센트대이면서 품절주의 형태를 띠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삼십 퍼센트 갈 상황에서 백 퍼센트 가고 백 퍼센트 갈 상황에서 삼백 퍼센트 가는 상황을 보여줄 텐데, 이걸 여러분들한테 제가 거듭 강조를 드렸던 가장 큰 이유가 뭐였을까요? 그쵸. 한 번 치고 올라갈 때 강하게 빠르게 단숨에 개인들이 이탈할 시간을 안 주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짧은 시간 내에 수익을 낼 수 있고 실적에 대한 모멘텀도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시장이 반등을 할 때 제일 먼저 치고 나갈 종목입니다. 이 소프트웨어 구글 관련 쪽에서 제일 먼저 치고 올라갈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종목명만큼이라도 확인해 보시면은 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요거 아까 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이 경제적인 여유에 대한 부분들 있잖아요. 이거 정말 큰 도움 될 거니까 같이 한번 보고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저한테 지금 당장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알려달라고 하면 저는 단연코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구글 관련주인데 국장 내에서 지금 구글 관련주로서 슈팅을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포착이 됐습니다. 제가 정말 힘들게 찾아온 이 히든주, 우리 주주님들한테 지금 말씀을 드려볼 건데 이 에이아이 시장에 대한 흐름을 좀 아셔야 됩니다. 자, 최근에 이 에이아이 하드웨어, 엔비디아죠. 엔비디아의 주가가 최근 이, 삼 년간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지금 이 흐름이, 이 수급이 소프트웨어로 넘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이 구글이라는 주식을 싹 다 쓸어 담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단순히 어떤 돈 많은 사람이 투자 잘하는 사람이 산 게 아닙니다. 시장의 판을 뒤흔드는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작전 세력들의 패턴과 매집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릴 거고 구글 관련주들의 움직임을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그리고 명확한 진입 타이밍을 설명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할 건데 제일 중요한 건 종목을 알아가시고 우리 주주님들께서 명확한 타이밍에 매수와 매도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겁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오늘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놓치지 마세요. 자, 지금 바로 한번 볼 건데, 자, 일단 지금 이 일동홀딩스라는 종목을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 아래권역에서 바닥권역에서부터 거래량이 터져 나오면서 갑자기 치고 나간 것처럼 보이지만 제가 이전에 우리 주주님들께 이 히든 종목으로 나눠드렸던 종목입니다. 명확하게 바닥권역에서의 신호가 잡혀줬었고 세력들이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한 준비, 그리고 재료를 준비시켜 놓음으로써 본격적으로 이 힘을 모으고 능축을 시켜놨다가 발산시키기 직전에 그 수급이 포착이 되면서 우리 주주님들한테 히든 종목으로 공유를 드렸었죠. 그 결과 어떤 상황이 발생이 됐습니까? 저점 대비해서 대략적으로 사 점 오 퍼센트, 자, 한 달도 채 되지 않는 시간 동안 사 점 오 배의 상승률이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일동홀딩스에서 나왔던 이러한 구간들, 우리 주주님들이 보셨을 때에는 그냥 잘 올랐구나, 재료에 대한 이슈가 있었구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명확한 신호와 매집에 대한 패턴이 나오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시장이 어지러울 때 이러한 종목 하나만 잘 잡아도 결국에 수익을 만들어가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닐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가 나눠드릴 종목을 좀 잠깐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 우리 주주님들 보셨을 때 어떻습니까? 방금 보여드렸던 종목이랑 굉장히 유사하죠. 실질적으로 바닥권역에서 매집이 진행이 된 상황이 포착이 됐고 외인들이 아래 바닥권역에서 이 물량을 개인들한테 넘겼다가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 때 다시 한번 물량을 받아주면서 끌어올리는 상황이 포착이 된 겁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주가가 많이 올랐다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지금 시장 내에서 주목을 받지 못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지금 한 주라도 더 담으셔야 되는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일동홀딩스로 치면 어느 구간에 와 있을까요? 그렇죠. 지금 막 상승을 출발을 하고 횡보를 거치는 지금 이 구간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 약간 정말 짧은 시간 내에 횡보 구간 내에서 잡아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에이아이 섹터의 수급이 심상치 않게 들어가고 있고 흘러가고 있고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 외인들 이 수급 자체도 심상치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지금 한시라도 더 빨리 포착을 해야 되는 게 관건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일동홀딩스 주주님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한테 지금 가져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동홀딩스와 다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왜 그러냐면 유통비율 자체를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노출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진 못하지만 유통비율이 사십 퍼센트대, 자, 이 일동홀딩스 같은 경우 오십 퍼센트대였죠. 근데 얘 같은 경우 사십 퍼센트대까지 내려오면서 품절주의 형태를 띱니다. 자, 그렇다 보니 주가가 치고 올라갈 때 삼십 퍼센트 갈 상황에서 백 퍼센트 가고 백 퍼센트 갈 상황에서 삼백 퍼센트 가버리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이러한 품절주들의 특징이 뭐라고요? 한번 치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내려올 생각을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명확하게 매수만 잘 들어가면 손실을 보기가 어려운 종목이라는 거예요. 이 종목 놓치지 마시고 지금 실질적으로 개인들이 다시 한번 털리기 시작하면서 외인들의 보유 비중이 늘어나려고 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늘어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우리 주주님들한테 좀 빠르게 전달을 드려볼게요. 위에 제가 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칠오육이 공이칠이 번호로 우리 주주님들께서 히든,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히든 종목에 대한 이 타점과 종목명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주주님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간편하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시고 추후에 주가가 강하게 치고 올라가다가 고점에 대한 신호, 세력들의 이탈 신호가 포착이 되면 매도하면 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항상 생각하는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까지 이미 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본격적으로 힘을 다시 한번 농축시키고 발산하기 직전에 그 타이밍을 놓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이 히든 종목이 우리 주주님들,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의 인생을 백팔십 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강남의 빌딩을 두세 채 갖게 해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겪고 계신 어려움들, 경제적인 여유, 이러한 부분들을 지금 당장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종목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여유가 쌓여서 우리 주주님들 경제적 자유가 된다라는 거 놓치지 마시고 꼭 여러분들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우리 주주님들은 꼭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우리 주주님들 힘차게 이 수익 다 같이 만들어갈 수 있게끔 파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당부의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히든 종목은요, 제가 정말 힘들게 찾아온 종목이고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님들 위해서 찾아온 종목입니다. 그런 만큼 우리 주주님들 이 종목명 자체에 대한 유출은 최대한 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끼리 나눠 먹었을 때 더 많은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